네, 오늘은 한방향 속도 제어 밸브와 급속 배기 밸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처음으로 한방향 속도 제어 밸브를 볼 건데, 여기 보시면은 기호가 하나 있거든요. 이 in에서 아웃으로 갈 때는 체크 밸브에 막혀서 교축 밸브를 반드시 통과하게 되는데, 이 교축 밸브를 통해서 어, 속도 제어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아웃에서 in으로 갈 때는 저항이 적은 체크 밸브를 통과함으로 교축 밸브가 어, 제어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전진을 할 때 보시면은 이렇게 공기가 빠져나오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것을 실린더에서 나오는 공기를, 공기 유량을 제어하기 때문에 미터 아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진을 할 때는 한방향 속도 제어 밸브를 이용하면서 천천히 천천히 가고, 후진을 할 때는 급속 배기 밸브를 이용을 하는데, 이 후진할 때 공기가 확 하고 빠져나오기 때문에 후진할 때 빠르게 들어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직접 호스를 연결하면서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여드릴 건데, 이 분배기에서 삼 포트 이 위치 간접 제어 밸브와 오 포트 이 위치 메모리 밸브 P 쪽으로 다 연결을 해 줄 겁니다.
음, 저 저항이 B에서 A, 그다음에 가운데 체크밸브 여기서 공기 밖으로 확 들어가요.
네, P 쪽으로 연결을 해주고요.
여기서 이제 체크밸브 얘는 한 방에 속도밸브 밸브가 음, 체크밸브 이렇게 이렇게 설명하려면
또 삼 포트 이 위치 간접 제어 밸브에서 이쪽으로 연결을 해주고, 또 간접 제어 밸브에서 뒤쪽으로 연결을 해주고,
저기
그리고 메모리 밸브에선 급속 배기 밸브에 P쪽으로 연결을 해주고요. 메모리 밸브에서 한방향 속도 제어 밸브, 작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은 천천히 나왔다가 후진할 후진, 후진할 네,
음,
후진할 때는 빠르게 들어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전진을 할 때는
금방 바꾸셔야
이 축 밸브를 통해서 천천히 나가고, 후진을 할 때는 급속 배기 밸브를 통해서 공기가 확 하고 빠져나가기 때문에 빠르게 돌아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몰라요.
이상입니다.
오랜만에.